안녕하세요, 란쟁이티비입니다. 어, 이 앞에 있는 품종은 어, 제가 토요일날 서천에서 채란한 어, 두화변의 입변입니다. 어, 서천에서 어, 채란된 어, 두화변이 어, 정두화로 꽃을 어, 피웠던 어, 지인분이 계셔가지고 그 산지에서 직접 채란해온 어, 두화변 입변이고요. 정말 어, 단엽성의 환엽으로 어, 좋은 품종이었습니다. 그 품종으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어, 두화변으로 잘 이루고 있기 때문에 어, 기대가 되는 어, 두화가 나왔던 산지에서 채란해온 두화변입니다. 그리고 란쟁이티비가 어, 어제부로 어, 구독자가 만 명을 어, 달성을 했습니다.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가 어, 거의 한 오 년 가까이 됐는데요. 어, 그동안 그 많은 어, 격려와 성원을 해주신 유치님들, 그 다음에 구독자님들 덕분에 어, 만 명이라는 예, 구독자를 달성하게 됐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어, 언, 어, 조만간 제가 커뮤니티에 공지를 한번 할 예정인데요. 음, 어, 이벤트성으로, 이벤트로 어, 나, 어, 난초를 길러보고 싶은 분들께 어, 조금 제가 이제 길러볼 만한 그런 난초들을 어, 한번 어, 무료 나눔을 해드릴 수 있는 어, 기획을 마련 주, 마련 중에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커뮤니티에 어, 제가 올리고 어, 날짜는 아직 미정입니다. 미정이지만 어, 제가 고마움을 좀 표현하고자 어, 이벤트를 준비할 예정입니다. 예, 그렇게 되면 어, 조금 커뮤니티를 그 참고해 주시고요. 어, 그때 제가 또 이벤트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요 앞에 있는 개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두화변은 제일 먼저 이 타겹, 어, 두 촉짜리인데요. 어, 타겹이 잘 오가 있으면서 이렇게 틀어져 있습니다. 처음에 시작하는 잎이. 그리고 밑으로 이렇게 불빛 때문에 잘 표, 표현이 잘 안 되는데요. 어, 밑으로 넓습니다. 어, 넓고 그 다음에 일엽을 보겠습니다. 그 바로 옆에 음, 잎장수, 두화변은 잎장수가 보통 어, 세력을 받으면 모르겠지만 어, 세 장에서 네 장 음, 정도가 제일 많이 나온다고 하죠. 어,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그 잎도 그 <clears throat> 아, 죄송합니다. 목이 좀 칼칼하네요. <clears throat> 잘 오가서 이렇게 붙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잎이 어, 배골이 깊으면서 아주 무광질에 어, 두화 같은 경우는 잎 끝이 이렇게 뾰족하게 찝혀 있습니다. 예, 배골이 상당히 깊고 밑으로 내려가면서 좀 넓습니다. 어, 무광변에 진청변이긴 한데 지금 겨울에 산채가 된 품종이라서 어, 지금 이쪽에 약간의 예, 속잎장은 음, 이렇게 냉해도 좀 입었습니다. 냉해도 입었고, 네, 변 마무리가 상당히 좋은, 어, 끝 마무리들도 다 찝혀 있고요. 두화가 나왔던 산지라서 두화변을 채란을 했지만 예, 정확하게 두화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예, 그래서 다음 신화를 한번 어, 받아보려고 합니다. 이 개체를. 음, 요 영상이 제가 음, 산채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은 어, 제 음, 휴대폰 용량이 다, 돼, 다 돼서 다른 영상을 지운다는 게 그게 지워졌습니다. 그래서 어, 마지막으로 쇼츠에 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어, 난초 오늘 채란한 어, 난초는 이렇게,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고요. 오늘 어, 이제 그 영상을 한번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다시 한번 그 구독자 만 명이 어, 구독자님 덕분으로 이렇게 만 명까지 오게 되었고요. 어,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자, 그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